오늘은 낯선 데 왔어요. 야산. 이제 높은 산에 저희가 집에서 좀 떨어진데 안동 가다가 그냥 야산 이래 왔습니다. 안개가 많이 꼈어요. 옆에 저수지가 요래 있고 경치는 좋아요. 근데 산이 뭐 여기가 낮아요. 낚시하긴 좋습니다. 갑자기 낚시하고 싶네요. 그리고
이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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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청취하시는 분들, 저하고 낚시하러 요 옵시다.
여기서 안전하게 놀다 가겠습니다. 이상 멸공 안전한 산행을 바랍니다. 멸공 형님 한잔 하시다. 자, 짠하는 거. 짠. 야, 멋집니다. 요 앞에 이슬이 탁 사라지면서 물안개식으로 하늘로 다 올라가고 이쁩니다. 이슬들 내리는 거 보여요? 오늘 그냥 놀러 나오는 거니까 바람 잘 쐬다 가겠습니다. 무사하게. 아, 진짜 이쁘다. 이거 다 벌써 강아지 풀도 요래 있고. 아휴, 참 제가 옛날에 산에 안 댕기고 낚시했으면은 이런 데 앉아가 막걸리 한잔 하면 참 좋았을 낀데. 오래된 불상 같은데 손이 잘렸는지 어떻게 된지 몰라도 제가 이 함부로 못 올라가지만은 여기 잘린 부분이 이렇게 있네요. 야, 이 경치는 멋집니다 진짜. 낚시하고 막 그런 걸로는 좋습니다. 낚시꾼들한테 좋은 데다. 아, 낚시하고 싶어. 산에 가기 싫어.
짠대꽃입니다. 짠대꽃이 이렇게 피가 있어요. 도라지가 이제 노랗게 이렇게 물들어갑니다. 어려서 패스합니다. 지금 혹시 뭐 여러분들도 산에 가시면 도라지나 짠대 이런 거는 개가 지금 잡수면 겨울에 한철 관계없이 날 수 있어요. 이 정도면 도라지가 큰 겁니다. 씨방은 다 떨어져 나가버렸네. 그래, 이것도 캐고 지금은 도라지 철입니다. 도라지 철. 아휴, 도라지 사이즈 괜찮아요. 산도라지 치고는. 시커먼 색 나네. 그래. 까만색. 산소에 나무가 쭉 자란. 축대도 이 단으로 쌓아놨고 다 부질없다. 후덥지근하다. 으따. 좀 쌀쌀해야 잡버섯이 있겠는데 가지버섯 같은 건 아예 안 올라오고 그냥. 둥글레는 저렇게 익어가네. 이것도 층층이 무식으로 되는 거 뭐 옛날 사람 살았던 터인가. 살았나 임마 죽었나. 살았나 죽었나.
원래는 싱싱한 싱크를
도로가 사람이 안 댕기는 도로는 아니고 임도인데. 왜 오늘 뭐 별 큰 성과는 없습니다. 야산에는 요 그렇게 버섯을 못 닦고 도라지 더 뿌리 캐고 쓰레기나 한 더 개 주가고 몇 개 주가고 그게 다입니다. 아이고, 아직 오늘은 덥다. 가지버섯 좀 올라왔는 줄 알았더만 안 올라왔네. 더워요 아직. 낮 기온이 너무 더워. 아, 저 산속에, 와, 산에서 물 내려오는 거 봐요. 좀 애는 산. 밤이 여기만 해, 밤. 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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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.
한 삼십 킬로미터 같은데. 네?
이거 밤이 왜 이리 많노? 이것도 밤이고. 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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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. 밤도
안 때문에 허리 박고.
오늘 주운 쓰레기입니다.
좀 해줘서 왔습니다. 그래.
좀 해주워 왔습니다. 그라랍니다.
자, 이거 담아.
예.
같이, 같이 담아.
이제 하산에가 옆에 개울가 하나 있으면 씻고 그래 갈 겁니다. 이제 봐.
그거는 우리 신도차를 못 지켰습니다.
전부 있는 게 전부 레시피라, 레시피. 이거 아저씨들 거야, 전부 다.
그래서 사먹지 마십시오. 산에 가가지고 이거 버리든지.
아, 레시피 진짜.